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익 사백오십여 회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. 오늘 그 최신 토익 경향 중에 파트 식스에 나왔던 부정어 플러스 비교급은 최상급, 아 이걸 아주 마르고 닳도록 연습시켜드리는 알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도 안 들어보셨어요? 토익 무료 특강 이비에스 오디오 어학당에서 공짜로 뿌리고 있습니다. 여기 가셔서 아, 무조건 들으세요. 이거 좋아요도 눌러주시고, 조회수는 높은데 좋아요는 없고, 아 너무, 너무 여러분이 비인간적이에요. 자, 그리고 이브닝 스페셜 칠월 이일 구일에 이어서 십육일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 단독 출연, 영어에 대해서 이제 계속 제공하는데 이번에는 교실에서 안 가르쳐주는 선생님들도 잘 모르는 영문법 한 시간 강의합니다. 그래서 아, 이 십육일 날도 들어주시고, 이건 라디오 에프엠 백사 점 오도 되고, 여러분이 그 반디라는 이비에스 어플을 깔면 그 휴대폰으로도 편하게 들으실 수 있으니까 아, 거기 보시고 참여, 채팅 참여도 하세요. 저도 참여하겠습니다. 이브닝 스페셜, 아, 또 이비에스 덕분에 이런 방송을 삼 회 연속하고 있습니다. 역사상 최초예요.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학원은 이제 만점반은 마감이 됐어요. 그래서 강의 여러분 듣고 싶어도 못 듣고, 이제 월수금 오전, 아, 이 토익반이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월수금 오전반 아니면 토익 기초반으로 두 시에서 다섯 시, 여기도 반 분위기가 좋아요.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많아서, 그래서 여러분 그때 참여하셔서 추가로 이 칠월 말 시험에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. 칠월 삼십일까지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. 열심히 들으러 오세요. 수강료 할인 혜택 있죠. 그죠? 그래서 오시면 돼요. 자, 그럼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이걸 꼭 기억하세요. 부정어 플러스 비교급은 최상급. 그래서 저는 더 좋은 회사를 찾을 수가 없다. 우리가 우리의 운영을 확장하기에 이 저 East Coast market으로 확장하기에 이보다 더 좋은 회사를 찾을 수 없었다. 시험에 이제 뭐 파트너로 나오고 또 이제 뭐 다른 단어가 있는데 좀 바꿨어요. 이때 이 부정어 not과 비교급이 합쳐져 이보다 더 좋은 회사를 찾을 수 없다는 건 여기가 최고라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베스트 안 됩니까? 안 되죠. 이게 a인데 the best 해야지. Good도 이상해요. 이게 부정어 플러스 비교급이 최상급이에요. 이거 오늘 마르고 닳도록 연습할 겁니다.
저는 이보다 더 동의할 수가 없어요. 즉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거예요. 다음과 같은 사실에 같은 말이에요. 위의 내용. 우리가 이보다 더 좋은 파트너를 찾을 수 없다고. 우리가 우리 운영을 동부 해안 시장까지 확장하는데 얘네보다 더 좋은 데를 찾을 수 없다고. 자, 이거 이제 계속 연습해 볼게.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거야. 더할 나위 없이 좋다. 이건 많이 들어보셨죠? 부정어 플러스 비교급은 최상급. 이보다 더 동의를 잘할 수는 없다. 전적으로 동감합니다. 자, 이제 예문을 한 열네 개 정도 뽑아드렸어요. 이런 것만 그냥 집중적으로 연습합니다. 오늘 이것만 해도 행복할 거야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팬가입 잊지 마세요. 당신처럼 저는 이 결과에 대해서 이보다 더 행복할 수는 없다. happiest하다 이거야. 가장 행복하다. 또, 어, 이 잘 요리된 식사만큼 그렇게 더 만족스러운, 이보다 더 만족스러운 건 없다. 잘 요리된 식사가 최고죠. 그죠? 예, 그런 이야기. 이 책은 이보다 더 재미있을 수는 없다. 이것은 완전히 나를 사로잡았다. 이보다 더 재미있을 수는 없다. The most interesting 하다는 거죠. 부정어 플러스 비교급은 최상급. 이제 머리에 박혔죠? 어, 나는 어, 당신보다 더 훌륭한 친구를 요청할 수는 없다. 당신이 최고의 훌륭한 친구다. 내가 이 세상 살면서 아, 친구는 이래야 되는데 이보다 더 좋은 친구를 요청할 수 없다는 건 네가 최고다. 최고의 친구다. 당신의 작업이 이보다 더 인상적일 수는 없습니다. 당신은 장, 당신 수준 넘어서 그 이상으로 일을 잘했어요. 즉 어, 너무 잘했습니다. 최상급의 의미죠. 당신은, 나는 이보다 더 좋은 휴가를 보낼 수는 없었다. 그냥 아주 완벽했다. 절대적으로. 음, 이번엔 휴가 너무 좋았다. 그리고 이 그의 공연은 아주 압도적이었다. 이 stunning은 영국에서만 있어. 하, 멋졌다. 아주 최고다. 풍경 좋을 때도 아, stunning 이렇게 하더라고. 그래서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. 그죠? 하드도 부정어의 의미죠. 그래서 상상할 수가 없다. 어, 이보다 더 아름다운 어, 일몰을 어, 나는 상상할 수가 없다. 이게 최고의 일몰이었다. 그죠? 이제 머리가 들어, 머리에 들어오시죠? 아무리 빨리 풀어도. 그죠? 나는 이보다 더 행, 흥분할 수가 없었다. 다가올 결과에 대해서 너무 막 그 상당히 마음이 설레고 흥분했다 이거죠. 최고로 흥분했다. 그리고 이 그림은 더 아름다울 수가 없다. 이건 말 그대로 숨 막힐 정도로 아름다웠다. 최고다 이거예요. 이 풍경은 이보다 더 완벽할 수는 없다. 이건 마치 우편엽서의 그림 같다. 너무 완벽해서.
이 컨퍼런스는 이보다 더 계몽적일 수는 없었다. 나는 많이 배웠다. 계몽적인은 이제 교육적으로 많이 배운다라는 거죠. 옛날에 출판사 중에 계몽사가 있었어요. 그리고 나는 이보다 더 좋은 팀을 선택할 수는 없었다. 그들은 내 모든 기대를 넘어섰다. 능가했다. 여러분, 최근에 exceed의 동의어, exceeded 동의어가 surpassed죠. 그죠? 어, 이거 생각나네. 이게 답으로 나왔죠. 독해 동의어 칠월 구 일에. 그래서 이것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어요. 그 오후를 그 저 좋은 책을 읽는 것보다 더 어, 좋은 시간을 보낼 수는 없을 겁니다. 이런 것도 이제 알아두고, 이보다 더 좋은 파트너를 나는 선택할 수 없었다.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. 당신의 능력은 어, 비교할 수가 없다. 최고다 이런 거죠. 이렇게 하는데도 이해가 안 가면 여러분 바보지. 이 콘서트는 이보다 더 재밌을 수는 없다. 이건 절대적으로 아주 완벽한 아, 그런 콘서트였다. 이 수강생들이 막 지나가네. <laughs> 쉬는 시간인데. 자, 여기 blast라는 단어가 아, 지금 점심시간대에 잠시 아, 녹화를 하고 있어요. 이 blast가 어떤 뜻인지 설명드릴게요. 이 콘서트는 아주 blast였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 콘서트가 콘서트가 매우 계몽적이었고 아주 재밌었다. 그래서 너무 즐거웠다. 그러니까 어, 너무 재밌었어. 그럴 때 이 단어를 써요. 이게 oh, it's a blast. 알았죠? The party was a blast. The concert was a blast. 이런 말 쓰면은 딱 좋습니다. 알았죠? 자, 오늘 이렇게 많은 예문을 드렸는데 뭐라고요? 부정어 플러스 비교급은 최상급이다. 이걸 잊지 마십시오. 인생은 즐겁게, 토익은 김대균 어학원에서 김대균과 함께. Thank you. 감사합니다.